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새벽 제단을 쌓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제주축복교회가 새벽 예배를 작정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 배우기를 소망하는 가운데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동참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고 오늘 한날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지 아니하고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며 소망하는 모든 기도의 내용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완성시켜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길 원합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깨닫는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하나 되는 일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 허락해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자, 찾으셨으면 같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계시록 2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신 주님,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신 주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전에 에베소 교회의 칭찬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전했죠. 에베소 교회의 장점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1절에서 3절 말씀이 지난 이후에 4절부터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오늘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책망받는 이유는 처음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본문 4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이것은 뜨거웠던 믿음이 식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 믿음이 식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이 있으면 성장하죠. 발전합니다. 그러나 뜨거웠던 그 믿음이 사라지니까 성장이 나타나지 않아요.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는 매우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교회이고 그 사랑의 신앙을 에베소 교회는 전수받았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영적 전투가 계속적으로 일어나니까 이게 마음 가운데 어둠이 틈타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뜨거웠던 열정은 식어버리고 무엇이 남느냐 보니까 형식적인 전통만 찾는 겁니다. 처음 사랑이 식어지면 형식을 중시 여겨요. 그래서 형식적인 전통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 그 전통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로 그 신앙의 기준을 자꾸 찾기 때문에 율법적으로 바뀌어지고 서로를 공격하는 공격 포인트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 처음 믿음이 식지 아니하고 뜨거운 열정을 가질 때는 모든 게 용서가 되고 용납이 되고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식으니까 전통만 찾게 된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퇴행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 성장하지 않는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가 그렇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서 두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회개밖에 없다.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처음 행위를 다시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만일 회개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사명, 오늘 본문에서는 촛대를 옮기겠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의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다른 곳으로 옮겨버리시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성도의 최고의 축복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불의한 자는 불의한 대로, 더러운 자는 더러운 대로, 의로운 자는 의롭게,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4절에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구절만 이용하면 저 나쁘게 사는 사람들 그냥 나쁘게 살게 되는 거지 뭐. 예? 더러운 인간들은 더럽게 살게 되는 거지 라고 율법적인 잣대로 우리가 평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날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사람이 된다면 더러움을 회복하고 의인이 될 수 있다. 거룩하게 될 수 있다. 그리고 불의를 회복하고 의로움의 상태로 바뀌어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바로 회개의 운동입니다. 마지막 때 성도들이 신령한 자기 두루마기를 빨아야 결국엔 불의가 의로, 더러움이 거룩함으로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바뀌어진 사람만이 불의와 더러움을 회복하고 의롭고 거룩하게 되므로 생명나무 앞으로 나아가고 문들을 통해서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된다고 요한계시록 22장 14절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처음 가졌던 신앙의 열심을 회복하게 합니다. 회개에는 열매가 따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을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3장 8절 말씀 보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천국이 가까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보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열매라고 하는 것은 입으로 회개하고 행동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입으로 회개하고 다시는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과 등지는 삶을 사는 것이고 죄성과 멀어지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열매입니다. 크게 두 번째로 다시 회복하는 방법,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크게 두 번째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과 영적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것은 니골라라고 하는 한 인물 때문에 시작된 겁니다. 이 니골라는 성경에 보니까 초대교회의 이 사도들이 많지 않잖아요. 교회가 많이 생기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 사역을 같이 담당하면서 책임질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일곱 집사를 뽑았습니다. 이 니골라라고 하는 인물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라고 사도행전 6장 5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와 생각을 같이 하는 자들의 모임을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니골라당의 주장이 있는데 그 주장이 뭐냐 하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한 번 믿은 후에는 어떠한 행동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한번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을 인치신다면 우리 육체가 악한 짓을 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미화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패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말씀에 유지를 받든다, 그러면서 그 행동은 사악한 타락한 죄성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선한 의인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니골라당들은 그렇게 표현해요. 우리 몸은 죄가 많지 않느냐. 원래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러나 뜻을 잘 품고 있으면 그 죄는 덮을 수 있다. 아무것도 아니다. 바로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에서 니골라당이 주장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의 행위를 미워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미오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미오세. 이 미오세인데 그 뜻은 몹시 싫어하다, 계속해서 증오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원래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계명이라고 누가복음 10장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다 덮는 게 좋다, 사랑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죄를 짓게 하는 것, 죄에 빠지게 하는 것과 죄를 방관하는 것은 잘못된 사상과 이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반드시 증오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엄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오늘 본문에서는 이기는 자다.
결국 죄성과 싸워 이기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기는 자들에게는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와 싸워야죠. 잘못된 것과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킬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이기는 자가 되고, 그런 이기는 자가 될 때 그 교회는 생명나무 과실이 주렁주렁 열려 먹게 되는 교회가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 계시록 2장 7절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타락한 아담을 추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죄의 원칙입니다. 추방. 그리고 생명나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화염검과 그룹으로 생명나무 앞으로 못 나가게 했다라고 창세기 3장 24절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가 회개할 때, 처음의 믿음을 회복할 때, 그리고 이 땅에서 죄와 결별하고 그 죄성과 싸워 이길 때 그 저주가 끝난다는 겁니다. 생명나무 앞으로 못 나가게 한 것을 나아가게 하는 문을 열어주시고 생명나무 앞으로 나아가 그 열매를 먹게 하시겠다고 오늘 본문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힘입어 오늘 우리가 살아가며 그 중에서 회개하는 것은 특권입니다. 성도에게 주어지는 특권이에요. 오늘도 그런 회개가 있을 때 우리 각자가 회개함으로 이기는 자가 되고 나아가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나약하여서 여러 가지 죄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 어떤 죄성이 우리를 유혹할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처음 사랑을 날마다 마음 가운데 간직할 수 있다면 좋은데, 때로는 떨어질 때가 있고 때로는 그 사람이 사랑이 식어질 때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그럴 때에 회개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으니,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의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성장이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주축복교회뿐만 아니라 온 교회가 회복하는 방법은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회개가 우리의 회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첫사랑을 회복하고 이 땅에서 죄와 싸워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생명나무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때 먹음으로 영원한 생명의 세계에 모두가 들어가는 이 땅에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줄로 믿고 감사함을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말씀의 교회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제주축복교회도 그런 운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함을 회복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증거하는 부족한 종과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뜻을 위해 전진하는 역사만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성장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과 특별히 박은미 성도님, 우리 생산된 자녀 속히 회복돼서 건강함을 회복하고 기쁨으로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날이 앞당겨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높이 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